보면은 물론 큰 돈에서는 이게 장애성이 있지만 이 작은 돈은 이게 살아있어 이렇게.
네.
여기도 살아있고 이렇게. 그러면 이 선은 계속 꾸준하게 일을 한다는 소리인데 올해가 이제 환갑이시잖아요.
네네.
근데 보통 이렇게 재물성이 살아있으면 그리고 또 운명선도 이렇게 힘이 있어 버리잖아요. 그럼 대부분 일의 연장이라든가 제한이 들어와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운성공TV입니다. 오늘은 말년으로 갈수록 계속 돈을 벌 수 있는 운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같은 불안기에는 일을 계속 할 수 있다는 것이 행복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과연 어떤 운명이 말년이 되어도 계속 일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말미에는 손금과 운명의 공통점이 어떻게 일치되는지도 상세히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서비스로 행운성공TV의 최신 정보를 먼저 받아보십시오. 본방송 들어갑니다. 먼저 실제 상담했던 손금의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타고난 왼손이고 이건 현재 손이에요.
네. 네.
근데 지금 현재 손이 오히려 더 좋아 버리더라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생명선도 보면 이렇게 쭉 가다가 괜찮은데 이 끝에 부분에서 이러한 선들이 좀 잔선이라 없는 건 아니 있는데 이것은 쭉 보면 아주 선명하죠.
네네.
생명선이.
그러죠.
그리고 쭉 뒤에까지 올라갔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되면은 원래 그 선생님이 터져버렸는데 여기가 X처럼 그려졌어. 이렇게. 이 영역이 원래는 심장이면서요. 그리고 여기가 인체에서 허리 골반 자리예요. 손금에서는. 근데 그 관상에서도 선생님이 약간 입이 좀 나오셨고 점도 좀 특이하게 돼 있으신데 그런 것들이 좀 허리 나쁘는데 이쪽은 훨씬 더 여기가 더 도톰하고요.
네.
튼튼하잖아요.
네.
그래서 원래 허리는 안 좋으셨어요?
아니요.
그럼 최근에 안 좋았다가
그렇죠. 요즘에 나이 이제 좀 먹어가지고 장거리 운전을 하다 보니까 하루에 뭐 거의 7시간 정도 운전을 하다 보니까 계속 시트에 앉아 있잖아요.
원래 어차피 젊었을 때는 안 그러다가 얘가 지금 말년 나이가 드셔가지고 나타나는 건데 원래 절대 수술하시면 안 됐고 현재는 훨씬 진짜 좋아졌거든요.
예. 예. 네네.
병원에서는 안 좋게 말하셨어요?
처음에 가니까 수술해야 되는데, 아니, 왜냐면 요즘에 수술하고 그다음에 시술을 해가지고 내가 주사를 몇 번 주더라고요.
시술 뭐, 예.
근데 전혀 효과가 없어요. 그래도만 이제 의사가 보니까 수술을 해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수술 저기 잡았어요, 날짜를. 잡았는데 다니다 보니까 어떤 분이 나하고 똑같은 증상을 하신 분이 있어. 그래가지고 절대 수술하지 말고 걷기 운동을 해라. 그러고 시작한 거예요.
작년부터 시작하셨어요?
작년 7월부터.
선생님 사주에 음양은 이제 물이 없었거든요. 근데 작년이 계묘년이었어요.
예, 예, 예,
계묘년. 토끼묘. 역학에서는 물 색깔을 검정이라 하거든요.
예, 예, 예.
물속 깊이 들어가면 캄캄하니까 작년이 검정 토끼띠였거든. 그럴 때 귀인을 만나요. 작년에 막 운이 나빠버려 수술해버렸을 거야.
그렇죠.
근데 귀인을 만나서 좋은 덕담도 듣고 선생님이 물담이 나무 부족하다 했잖아요.
네.
계묘년의 계수는 물이고 묘는 나무 목자거든요. 그러면 난 둘 다 좋은 의미가 됐거든. 그리고 선생님은 사주에서 음양 중에 물이 부족하면 토금이 워낙 강하면 이런 사주 의료사고도 많이 나거든요. 지금은 그러면 자연요법으로 걷기를 하시면서 지금 많이 거의 회복됐고.
네네. 전에는 뭐 한 5분, 10분 걸으면 못 걸어갖고 앉아있다 해서 그랬어요. 근데 이건 뭐 2시간, 3시간 걸어도.
그리고 굉장히 말년이 훨씬 더 좋아져 버렸고, 그 다음에 오른손하고 왼손 완전히 틀리잖아요.
네.
오른손은 완전히 확실한 막진 손금이거든요.
네.
보면은 물론 큰 돈에서는 이게 장애선이 있지만 이 작은 돈은 이게 살아있어 이렇게.
네.
여기도 살아있고 이렇게. 그러면 이 선은 계속 꾸준하게 일을 한다는 소리인데 올해가 이제 환갑이시잖아요.
네.
근데 보통 이렇게 재물선이 살아있으면 그리고 또 운명선도 이렇게 힘이 있어 버리잖아요. 그럼 대부분 일의 연장이라든가 제한이 들어와요. 그러면 회사에서는 뭐 제한이 들어온 거예요?
네.
다시 뭐 일을 해달라 이런 식으로.
네.
그 선생님이 이제 조건을 다신 거고.
그렇죠. 네, 조건 맞으면 있을 거고 안 맞으면 이제.
근데 선생님 충분히 내 전문적인 분야에서 사람이 신뢰를 받기 때문에 그 충분히 이 사주가 그냥 독립을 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워낙 이선 진하고 그다음에 워낙 그 일복도 좀 있으시고 괜찮고, 아까 말한 대로 이제 그 코의 그 점은 다른 건 다 빼시더라도 그 점이 유일하게 관상에서는 그 코의 그 점이 말년에서 재물을 지켜주는 점이라 해서 지금 빼면 흉이 깊게 생겨버리면 오히려 안 좋게 바뀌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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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놔두시고 일복도 계속 있으시니까 계속 일하시면서. <laughs> 이분의 손금을 보시면 타고난 운명을 뛰어넘는 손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손금에서 타고난 운명은 왼손으로 봅니다. 이분의 왼손을 보시면 생명선의 끝이 갈라지고 장애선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른손을 보시면 생명선이 엄지구, 즉 금성구를 돌아서 그 뒤에까지 굵고 진하게 쭉 뻗어 있습니다. 생명선은 건강과 생명력, 말년을 볼 수 있는 손금에서 가장 보는 선입니다. 이런 손금을 가지면 타고난 체력이나 말년의 수명도 현재의 의지와 노력으로 훨씬 더 개선되었음을 말합니다. 만약 타고난 왼손의 생명선보다 현재 오른손의 생명선이 더 짧거나 끊어졌거나 장애선이 많다면 오히려 현재 자신의 건강관리와 생활에 문제가 있음을 나타내니 개선을 해야 합니다. 이분의 손금을 보시죠. 이분은 타고난 운명보다 현재 운명이 훨씬 좋은 손금입니다. 우선 건강과 수명을 상징하는 생명선이 타고난 왼손보다 현재 오른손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오른손을 보시면 선명한 막진 손금이 있습니다. 막진 손금은 양손의 막진 손금을 제대로 된 막진 손금으로 보나 이분처럼 오른손이 선명하게 막진 손금이고 오른손의 생명선이나 전체 손금이 훨씬 좋다면 타고난 운명을 뛰어넘는 건강관리와 자기개발을 잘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분은 현재 오른손이 건강과 수명을 상징하는 생명선도 훨씬 좋고 의지와 운명을 개척할 수 있는 막진 손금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말년을 갈수록 일복도 많아지고 자신을 필요로 하는 사회성도 훨씬 좋게 개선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분은 현재 오른손이 건강과 수명을 상징하는 생명선도 타고난 왼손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의지와 운명을 개척할 수 있는 막진 손금도 현재 오른손이 훨씬 좋기 때문에 3년 전 병원에서 척추 수술을 하자고 할 정도로 건강이 안 좋아졌지만 수술 없이 스스로의 의지로 지금은 거의 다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즉 이러한 손금을 가지면 말년으로 갈수록 스스로 건강도 관리를 잘하고 스스로의 커리어를 더욱더 좋게 만들어서 자신을 필요로 하는 일복도 스스로 만듭니다. 즉 이러한 손금을 보면 스스로의 운명을 타고난 운명보다 훨씬 더 발전시킨 좋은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곧 퇴직을 앞두고 있지만 회사에서는 계속 일을 해달라는 제의를 받고 있고 다른 회사에서도 스카우트 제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스로 창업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자신의 분야에서 워낙 전문성을 가지고 있고 인정도 받고 있기 때문에 은퇴를 앞둔 나이에도 세 가지 선택지에서 자신이 직접 말년의 인생을 주도할 수 있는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은 손금의 어디에서 나타날까요? 이분의 양손의 새끼손가락 밑에 있는 수성구에 뻗어 올라와 있는 재물선을 보시죠. 감정선 위에 말년을 상징하는 나이대의 재물선이 정말 굵고 선명하며 깨끗합니다. 이렇게 되면 나이가 들어도 계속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비단 재물선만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재물선의 뿌리와 운명선의 뿌리와 태양선의 뿌리가 손목 부분의 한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합니다. 이런 삼창 뿌리가 한 뿌리에서 동시에 출발하는 것은 자신의 재주를 세상이 알아준다는 중요한 상징이 됩니다. 이분의 손금을 보시죠. 손 전체의 운명을 좌우하고 일복을 상징하는 운명선의 뿌리와 큰 돈을 상징하고 사회적인 인기를 상징하는 태양선의 뿌리와 끊이지 않는 돈벌이와 경제적인 사회성을 상징하는 재물선의 뿌리가 한 곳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세 선이 장애선이 없이 위쪽으로 쭉 올라왔다면 이분은 대단히 큰 돈을 번 사업가가 됐을 겁니다. 하지만 이분은 50대 중반까지 보는 나이대, 즉 감정선 바로 위까지 장애선이 많이 보이고 50대 중반 넘어서도 운명선과 태양선까지 장애선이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대부분 자신의 일보다는 자신이 속해 있는 회사에 큰 돈을 벌어줍니다. 다만 감정선 위로 보이는 재물선은 깨끗해 보입니다. 즉 큰 돈은 아니지만 꾸준히 돈이 들어오는 것을 암시하고 사업을 해도 절대로 망하지 않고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분은 곧 퇴직을 앞둔 나이에 자신의 회사는 물론 타업체에서도 계속 일을 해달라는 제의를 받고 있고 스스로 자신의 전문성을 활용한 사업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일도 하고 돈도 잘 버는 운명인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타고난 생년월일을 달력을 보면서 풀어보고 달력을 보고 운의 흐름을 보는 것입니다. 손금을 보고 내가 가장 무엇을 잘하는가, 내 운은 언제 힘들고 언제 좋아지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사주, 즉 명리학은 일반인들이 보는 것이 힘들지만 손금은 누구라도 볼 수 있고 타인의 손을 보고 그 사람을 알 수도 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입니다. 동양학에서 이러한 자신의 성품, 재능, 운의 흐름을 보는 것을 단순히 재미나 신비한 점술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동양 철학은 철저한 이론과 실전을 겸비한 실전 실용학입니다. 천, 타고난 내 운명을 알고 내 운명에서 부족한 것을 지, 공간과 환경으로 채우고, 인, 도와주는 귀인을 만날 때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고 행동하고 움직인다면 우리는 어떠한 운명이라도 개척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행운과 성공을 찾을 수 있는 행운성공TV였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복 많이 받으십시오.